뚜바뚜바 숲속에 눈이 내리는 그림이야.
눈?
이게 눈이야. 차갑고 보드랍고 녹으면 물이 돼. 아, 우리 내일 친구들이랑 눈놀이 하러 갈래?
우와, 눈놀이?
눈싸움도 재밌고 눈사람 만드는 것도 얼마나 신나는데.
우와, 갈래, 갈래, 갈래. 내가 제일 먼저 도착할 거야.
하나, 둘, 하나, 둘. 루키보리! 루키보리, 괜찮아?
많이 아파?
내가 1등으로 도착했다. 뭐야?
우와, 차갑고 부들부들해. <laughs> 우와, 예쁘다. 근데 이걸로 어떻게 놀아?
<laughs> 눈사람 만들자. 눈이 많으니까 멋진 눈사람을 많이 만들 수 있을 거야.
좋았어!
어?
내가 세상에서 제일 크고 멋진 눈사람을 만들어주겠어. <laughs> 나도 만들 거야.
<laughs>
<laughs> 잘들 보라고. <laughs>
나도 질 수 없지. 누가 가장 멋진 눈사람을 만드나 시합하자.
와, 이쁘다.
어?
다 했다!
어?
<laughs> NOONBORY, 네 거보다 훨씬 크지?
오, 그래.
<laughs>
정말 멋진 눈사람이야.
우와, 나도 멋진 눈사람 만들고 싶어.
이렇게
크고 멋있는 눈사람은 나만 만들 수 있다고. <laughs> 루키보리가 도와주면 되잖아.
어?
내 눈사람보다 더 크고 멋진 눈사람을 만들겠다고? 난 싫은데. 루키보리 나빠.
응? 어?
무슨 일이야, 다람쥐야?
아이, 왜 이래? 내 눈사람에 손대지 말라고! 내 눈사람! 이게 무슨 짓이야!
어?
어?
울고 있는데?
다람쥐야, 왜 우는 거야? 응?
배가 고픈가 봐.
어?
눈이 와서 어디에 묻혔는지 못 찾는 건가?
응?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세상에서 제일 멋있는 내 눈사람을 저 다람쥐가 망쳐놨다고.
진정해, 루키보리. 눈사람은 다시 만들면 되잖아. 노는 것보다 먹을 게 더 중요하다고.
먹을 게 더 중요해. 메롱.
우리 다람쥐의 먹이를 찾아주자.
그래.
우리가 꼭 찾아줄게.
너무 걱정하지 마. 퐁디보리가 냄새를 잘 맡으니까 씨앗이 어디에 파묻혔는지 금방 알아낼 수 있을 거야.
응. 응, 응. 내가 열심히 냄새를 맡아볼게. 응? 아, 이상하네.
왜 그래, 퐁디보리? 어?
뭐야? 어딘데 그래?
아이, 그러니까 그게 여기 같기도 하고 저기 같기도 하고.
어이, 뭐야? 확실한 거 맞아?
그게 <laughs> 잘 모르겠어.
예?
아무리 맡아봐도 아치! 냄새가 안 나.
에이, 어떻게 네가 냄새를 못 맡을 수 있어?
눈 때문이 아닐까? 눈이 냄새까지 다 덮어버린 것 같아. 무작정 파서 찾기엔 너무 힘들 것 같은데.
그럼 어떻게 해?
다람쥐는 내버려두고 눈사람이나 다시 만들자니까.
그래, 그거야, 루키보리.
<laughs> 어?
눈사람을 만들 때처럼 눈을 뭉치는 거야. 이곳에 있는 눈들을 모두 모아 눈덩이로 만들면 눈이 깔끔하게 치워질 거라고.
어?
그럼 퐁디보리도 열매 냄새를 맡을 수 있을 거야.
우와, 그럼 되겠다.
내 생각인 거다.
<laughs> 좋았어. 다 같이 커다란 눈덩이를 만들자.
왜 안 되는 거야?
에헤이, 넌 안 돼. 이렇게 엄청 힘을 줘서 뭉쳐야 돼.
나도 할 수 있어. 루키보리 나빠.
봐.
나 이걸로 할래. 야, 야, 야. 여기도 나가신다.
조금만 힘을 내.
우와, 됐다.
<laughs>
깨끗이 치웠다.
이제 숨겨둔 씨앗들을 찾을 수 있겠지?
응, 그래.
예.
다 찾았어.
응.
어?
이젠 배가 부른가 봐.
정말 잘 됐다.
아!
어?
어디 가는 거야, 핑크하루?
눈사람 만들려고.
눈사람?
눈사람?
자, 우리가 도와줄게.
멋진 눈사람을 만드는데 내가 빠질 순 없지.
응, 응.
자, 힘껏 밀어 올리자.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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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좋아, 좋아. 힘내라, 힘.
영차, 영차, 영차.
우와, 정말 크다.
우리가 해냈어.
우리가 해냈어! 안 돼! 이건 절대 안 돼!
그래, 안 돼.
안 된다고!
안 돼, 다람쥐야. 우와, 표정도 생겼다.
세상에서 제일 크고 멋진 것 같아!
정말 멋지다.
우리 모두 함께 만든 거야. 정말 멋진 눈사람이지?
멋진 눈사람이다.
<laughs>